친구랑 부산에 가려고 유자배 크러쉬 포장해서 가고 있어요. 부산으로 출발! <laughs> 아니 어제 이벤트 업체에서 오셨나봐요.
언니 꾸며드릴라. 맞습니다. 꾸며드리라.
숙소에 도착했는데 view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가 욕조? 뭐지? 스파? 뭐지? 아무튼 뭐고요. 자쿠지, 네, 자쿠지고요. 지금 바닷가가 바로 보여요. 완전 광안대교 바로 앞. <gasps> 대박 사건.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죠? 저 지금, 지금 여기 이벤트 업체에서 좀 오셔가지고 지금. <laughs>
너무 좋아요. 언니 그냥 너무 예쁜데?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예뻐? 그러니까요. 어머, 너무 좋다.
여기에 미아도 있고 저 풍선에도 미아 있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런 친구 없죠? 이벤트 업체 사장님께 <laughs> 영통 한번 해봐야겠다. 안 받네?
밥은 어떻게 해요, 민석이는?
알아서, 알아서 뭐 챙겨 먹겠지 뭐.
이제 찐 주부의 대화.
어.
밥은 어떻게?
알아서 해드시겠죠 뭐. 아유. 사진 한 장 보내줘야겠다 민석이한테. 여기서 피자 먹고 카페 같은데 한 군데 갔다가 광고 보러 들어갈?
좋아요, 좋아요.
아, 뚱이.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 자기, 예, 이러고. 고마워.
치즈 엄청 많네. 음, 맛있다. 음. view가 저기 딱 광안대교가 나와.
오, 대박.
여기가 여기 맞지? 딱 나오지? 너무 예쁘다. 광안대교 보여드릴게요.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밤이 되니까 야경이 비쳐서 더 예뻐졌어요. 뭐라고 뭐라고?
이것이 현실이다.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웃기네.
언니야, 설렁탕 웬 말이야, 언니야.
아유 아유
야, 설렁탕이 뭐, 야, 설렁탕이 뭔 말이야. 아니, 어제 우리 혹시 뭐 술 먹었나요?
정말 미치셨다고요.
우리 언니.
설렁탕 시켰어요. 저희 소주 한 모금도 안 먹고요. <laughs> 지금 사이다 시켰고요. 지금 여기 브라이덜 샤워 <laughs> 핑크색. 어디가 입구지?
약간
이렇게 넣어 먹으라는 거지?
네. 언니한테 해줄게요, 언니야. 옷에 흘린다.
어, 괜찮네. 음.
좋아요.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음.
잘 들어왔다.
아, 너무 맛있다. 뭐야?
오, 좋아요. 잔이랑 머리는 바로 묶어버려야겠다.
보세요.
머리 묶을게요.
네.
지금 이제 아울렛 가려고 가고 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끈 아무거나 사서 머리 묶었는데 아울렛으로 출발! 오늘은 혼밥하는 날이에요. 낙지볶음 주먹밥 소면 시켰어요.